배꼽에 클럽 꽂아놓고 공이 가운데 있다 생각하고 그 공을 치려고 이미지를 그려봅니다. 자, 이렇게 되면 배꼽이 회전을 하고 회전을 하면서 힘을 실어주게 되죠. 스윙을 하실 때 배꼽에 클럽, 클럽이 있다 생각을 하고 이 배꼽으로만 회전을 해서 움직여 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안녕하세요, 윤준석 프로입니다. 오늘 시간은 백스윙 하실 때 몸의 움직이는 방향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제가 레슨을 하다 보면 회전보다는 체중 이동에 좀 더 많이 신경을 쓰고 연습을 하시는데요. 사실 스윙을 하실 때 체중 이동보다 중요한 건 얼마나 내가 몸을 좌우로 잘 회전을 시켜주면서 공에 힘을 실어주느냐가 중요합니다. 보통 이제 많이들 나오시는 실수가 스웨이에 대한 실수가 꽤 많아요. 그러니까 스윙을 하시면 어, 남들과는 다르게 좀 하체가 흔들려 보이고 뭔가 단단해 보이지도 않고 스윙도 뭔가 전체적으로 헐렁헐렁해 보이는 이런 느낌의 어, 스윙이 되시는 분들이 많죠. 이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체중 이동을 신경을 많이 쓴다는 거죠. 어, 좌우의 움직임, 요 움직임만 신경을 쓰다 보니까 몸에 내가 하체를 정확한 위치로 움직이지 못하고 어, 지지를 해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허리가 흔들리는 경우가 발생하는데요. 스웨이가 어떤 거냐면 어드레스를 했었을 때 이렇게 통 안에 갇혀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통 안에 갇혀 있는데 갇혀진 통 안에서 내가 몸을 움직일 수 있어야 됩니다. 어, 갇혀진 통 안에서는 내가 정해져 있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그 이상을 움직일 수가 없겠죠. 그리고 어, 내가 움직일 수 있는 반경은 그러니까 스탠스 안쪽에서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스탠스 안쪽에서만 몸을 이렇게 움직이려고 하겠죠. 여기에서 약간의 체중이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움직여지는 어, 체중 이동이 느껴지게 되죠. 그런데 우리가 체중 이동을 너무 많이 신경 쓰다 보면 몸을 이렇게 통 밖으로 이렇게 벗어나는, 몸이 오른쪽으로 밀려나가는 이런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해서 백스윙을 올렸을 때 오른쪽에 허리가 밀리면서 백스윙이 더 올라가기 힘드니까 몸을 이렇게 뒤집어서 백스윙을 올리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허리가 밀리면서 왼쪽 발 뒤꿈치도 이렇게 들리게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체중의 이동보다는 몸을 얼마나 내가 그 자리에서 잘 돌려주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훌라후프를 제가 들고 있는데 이 모양대로 우리가 스윙을 그대로 회전을 시켜주면 머리와 내 체중은 그대로 있는 상태가 되죠. 이 원대로 올라가지 않고 이 원의 움직임을 깨버리면 내 체중이 이런 식으로 많이 밀려나가게 되겠죠. 내 체중은 어드레스에 썼던 그 모양 그대로 체중을 잡아주시는 게 이 원을 깨지 않는 형태가 되겠죠. 두 발을 모아서 이렇게 스윙을 하게 되면 체중을 이동할 공간이 없어지기 때문에 오로지 몸의 회전으로만 공을 치게 돼요. 사실 어, 우리가 공을 멀리 치는 가장 큰 어, 요소가 이 회전 동작이죠. 여기서 우리의 무게중심과 체중 이동이 조금 더 효과를 내기 위해서 어, 지면을 쓰고 체중 이동을 하면서 어, 우리가 거리를 좀 더 보내는데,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비거리라든지 방향성을 잡기 위해서는 이 몸을 제자리에서 잘 돌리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두 발을 모아놓고 자, 이렇게 칩니다. 자, 이런 게 어떤 게 좋아지냐면, 우리 경사면을 생각해 보시면 어, 필드 나가시면 경사가 뭐 똑바로 된 경사가 없겠죠. 이런 경사면에서 내 중심을 어, 흐트러지지 않고 잘 유지를 하면서 스윙을 하실 수 있게 돼요. 경사면에서 스윙을 다들 해보시면 넘어지죠. 넘어진다는 게 내 중심을 잡지 못하고 그 경사면에서 많이 몸이 흐트러지기 때문에 임팩트가 정확하게 나올 수가 없는 거죠. 이런 연습을 통해서 어떤 라이, 그리고 내가 불안정한 이런 상태에서도 공을 잘 맞춘다는 건 그 중간을 잘 유지를 해주고 있다는 거죠. 피니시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피니시를 잘 잡으시는 분들은 내 발바닥의 중심점을 잘 이해하고 어, 벗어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면서 피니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피니시가 유지가 잘 되는데요. 자, 이 스윙의 중간을 잘 유지해주고 어, 스윙을 해주기 위해서 공 두 개를 내 발 바깥에 이렇게 밟아 놓습니다. 자, 이렇게 밟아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스윙을 하면 내 체중이 과도하게 바깥으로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가기가 힘들어져요. 그리고 자, 발을 이렇게 밟고 있는 상태에서 스윙을 하면 바깥으로 밀리지 않기 때문에 이 몸이 이렇게 뒤로 돌아가는 동작이 생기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발 바깥에 어, 물체나 아니면 공을 놔두시고 연습 스윙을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은 내 몸이 넘어가지 않으려고 중간에서 잘 유지를 되면서 스윙을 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스웨이 되시는 분들은 이 오른쪽 어, 발, 오른쪽 발이죠. 백스윙을 하면 이렇게 안쪽이 떨어지시는 분들, 밀려서 떨어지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한 팔십 퍼센트는 스웨이 때문에 발바닥이 떨어지는 현상이 나오게 돼요. 이런 분들은 공을 바깥에 껴놓고 연습을 하시면 도움이 되게 됩니다. 축을 움직이지 않고 잘 유지를 해주느냐에 따라서 스윙이 단단하게 보이고 헐렁하게 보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유지를 잘 해주기 위해서 우리는 항상 노력을 하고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백스윙의 출발을 이 배꼽을 우리가 클럽 페이스라고 생각을 하고 움직여야 됩니다. 이 배꼽이 클럽 헤드라고 생각을 하고 백스윙을 하면 배꼽이 돌고, 치고 나서도 마찬가지 배꼽이 도는 형태로 스윙이 돼야 돼요. 배꼽에 클럽 꽂아놓고 공이 가운데 있다 생각하고 그 공을 치려고 이미지를 그려봅니다. 자, 이렇게 되면 배꼽이 회전을 하고 회전을 하면서 힘을 실어주게 되죠. 이렇게 허리가 밀려서 나오는 형태는 이 클럽 헤드와 이 그립이 같이 밀려 나오기 때문에 힘이 실어질 수가 없는 형태로 나오게 되죠. 뭔가 이렇게 허리가 꺾이듯이 이렇게 처지게 되는 거죠. 스웨이에 나오시는 분들은 힘을 실어줄 수가 없는 거죠. 스윙을 하실 때 배꼽에 클럽, 클럽이 있다 생각을 하고 이 배꼽으로만 회전을 해서 움직여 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팔로 올라가는 동작이 아니고 배꼽으로 회전시켜서 어, 스윙을 피니시까지 갈 수 있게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몸을 틀어주면서 스윙을 하셔야 이 내 중심을 어, 유지를 하는 어, 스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오늘 제가 마-, 말씀드렸던 스윙은 필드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거고요. 특히나 이제 경사면에서 공을 좀 더 잘 맞추기 위해서, 어, 이렇게 체중의 움직임을 많이 주지 않으면 훨씬 더 공은 잘 맞게 돼요. 그렇다고 해서 체중 이동이 안 되는 건 아니죠. 내가 움직일 수 있는 범위 내에서만 체중 이동을 하기 때문에 그 이상을 체중 이동을 하게 되면, 어, 미스샷이나 정확성이 많이 떨어지는 샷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알려드렸던, 어, 몇 가지의 드릴을 통해서 연습을 하시면, 어, 지금 필드를 나가시는 시즌이기 때문에 훨씬 이 트러블 경사면에서나 그리고 내가 좀 더, 어, 불안정한 상황에서 공을 잘 맞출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팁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허리 움직임을 잘 이해를 하시고 내 중간을 잘 맞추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시면 훨씬 더 정확한 스윙이 나올 것 같네요. 젠틀윤 골프티비의 윤프로였습니다.